모세이야기 첫 번째 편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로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옛날 애굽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 나라에는 애굽 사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도 함께 살고 있었어요. 애굽 나라의 왕의 이름은 바로왕이었어요. 바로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애굽 사람들보다 많아지는 게 두려웠어요. 그래서 바로왕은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힘들고 어려운 노예 생활의 일들을 시켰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힘든 노동 생활을 할수록 더욱더 번성하며 많아졌어요. 그래서 바로왕은 이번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식이 태어나거든 아들이면 죽이고 딸은 살려두라고 하였어요. 아들들이 어른이 되면 힘이 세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왕에게 두려움이 엄습했던 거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스라엘 사람 집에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이 아이는 너무 잘생기고 출중하여서 엄마가 석 달 동안 숨기게 되었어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바구니를 만들어 나일강 갈대 사이에 그 아기를 두었어요. 그때 바로왕의 딸인 공주가 목욕을 하러 나일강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 갈대 사이에 있는 바구니를 발견했어요. 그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겨 공주는 아기를 키우기로 했어요. 하지만 아기는 엄마의 젖을 먹고 자라야 해서 바로왕의 공주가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것을 한쪽에서 지켜보고 있던 아기의 누나는 공주에게 달려가 이스라엘 여인 중 아기에게 젖을 먹일 사람이 있다 얘기했어요. 공주는 가서 그 여인을 데려오라 했어요. 누나는 아기의 엄마에게 가서 이 이야기를 말해주고 공주에게 함께 찾아갔어요. 그래서 그 아기는 엄마의 젖을 먹이며 자랄 수 있었어요. 그 아기가 바로 모세입니다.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뜻의 이름으로 모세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선택한 사람 모세를 지켜주시고 구원해주셔서 계획하심 속에 모든 상황을 이끌고 인도해 주신 겁니다.